안녕하세요. 이컴쌤입니다. 오늘은 고용안정지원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유월 일일부터 고용안정지원금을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고용안정지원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고용안정지원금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코로나십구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이라고 바로 뜰 겁니다. 거기에 접속을 하면은 코로나십구 긴급 고용안정지원금 해서 신청기간은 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네 가지 유형이 있고요. 특수 형태 근로자 종사자 특고인 경우, 프리랜서인 경우, 영세 장업, 자영업자, 무급휴직자인 경우, 어, 신청 방법이 따로 이렇게 게재가 되어 있으니, 어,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청기간 유월 일일부터 십이일까지는 출, 출생연도 오부제가 실시되고 있으니까 오부제에 맞춰서 신청을 하시면 되고, 전화 문의는 여기 이 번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팔구구에 사일육이 평일 아홉 시부터, 어, 저녁 여섯 시까지네요. 그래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무급휴직자인 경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원 대상입니다. 오십 인 미만 기업의 고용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는 자 중에서 삼월에서 오월 사이에 무급휴직한 근로자이거든요. 그래서 개별 근로자의 동의에 따라 근로기준법 제사십육 조에 따른 휴업수당을 지급받지 않고 무급으로 쉬고 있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증빙 서류는 사업주 발급 무급휴직 확인서가 필요하고요. 다만 인력공급업체 소속 근로자 중 항공사업법상 항공기 취급업 또는 호텔업 종사자의 경우 근로계약서 사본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인력공급업체 사업주는 무급휴직자 확인서에 항공기 취급업 또는 조-, 호텔업 종사 여부를 체크하여야 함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격 요건입니다. 자격 요건은, 어, 소득 기준을 먼저 보는데요. 자, 소득 기준이 신청인 개인입니다. 개인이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가구 소득의 중위 백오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일단 신청 개인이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증빙서류가 소득금액 증명원 또는, 어, 종합소득세 과세 표준 확정 신고 및 납부 계산서가 필요합니다. 이게 만약에 없다 하시면, 어, 이천십구 년 통장 입금 내역 및 기타 입증 서류가 가능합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 요거 소득금액 증명원이랑 종합소득세 이거 납부계산서를 출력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이천십구 년도께 아직 출력이 안 되더라고. 이천십구 년도가 지금 오월 달까지 신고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오월 달까지 신고를, 어, 아직 신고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게 출력이 아직 불가합니다. 그래서 제가 출력을 하려고 들어가 보니까 칠월 이일부터 출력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요 두 번째 방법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통장 입금 내역. 이게 그 만약에 학교가 여러 군데 가는 학교면은 여러 군데 가는 학교 다 통장 입금 내역을, 어, 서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어, 혹시나 아직 소득 신고를 못 하신 분들은 제가 여기 소득 신고 여기 위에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소득가오 강사 종합소득 신고하는 방법 제가 올려드렸으니까 확인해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강의, 가구소득이 중위 백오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자, 지금 등본상의 가구 원수에 따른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래서 등본상에 있는 가구원들의 가구 소득이 다 합산이 되어져서 이제 계산이 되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소득 감소 요건이 이제 맞아야 되는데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서 오월 중 일정 기간 무급 휴직을 하는 경우입니다. 중도 퇴사자의 경우는 퇴사 전날까지 무급 휴일 일수가 충족하면은 가능하고요. 무급 휴직일은 휴, 주휴를 제외한 근무 일수를 기준으로 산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일 구간, 이 구간이 있는데요. 일 구간은 가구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이거나 또는 개인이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이시면 되고요. 일단 총 삼십 일 또는 월별 오 일 이상이어야 합니다. 자, 이 구간은요. 어, 가구가 이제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 사이여야 되고요. 개인인 경우에는 연소득 오천만 원 초과에서 칠천만 원 사이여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 일 이상, 어, 이어야 하고요. 월별 시-, 십 일 이상이어야 합니다. 중복수급은 이제 일단 중앙정부에서 실시하는 소득 또는 매출 감소 지원 생계 안전자금의 경우에는 중복수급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요 혹시 여기에 해당하시는 거를 혹시 발급을 받으신 분들은, 어, 중복이 안 되니까 확인을 해 보시고요. 자, 밑에 잠깐 예시를 보겠습니다. 긴급 재난지원금, 자치단체 지원금 수급, 이거는 이제 지원이 가능하고요. 자치단체 단체 소상공인 안정사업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지역 고용 대응 특별지원 사업은 차액으로 지-, 지급을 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을 받았다. 그러면은 이제 백만 원만 지원이 되겠지요. 그 다음에 취업 성공 패키지 저소득 청년, 청년 구직 활동 지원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차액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자, 혹시 가족돌봄 비용 지-, 긴급 지원을 받으신 분도 이것도 차액 지급받게 됩니다. 긴급복지지원제도 참여자도, 참여자는 지원이 불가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원 예시 잘 보시고 내가 얼마나 지원이 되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원 내용 및 신청 방법입니다. 자, 일단 월 오십만 원에서 이제 삼 개월분이라고 해서 총 백오십만 원이 지원이 되는데요. 일단 일 차로 백만 원을 이 주 이내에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능한 빨리 신청하시면 참 좋겠네요. 그 다음에 이 차로 오십만 원을 지원을 해주는데 이거는 일단 칠월 달에 추가 예산이 있으면 지원을 해준다는 얘기고요. 신청인 계좌로 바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일단 한 번의 심사로 백오십만 원의 지급이 결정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만 제출하면 되겠지요. 그 다음에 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페이지에서, 어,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일단 유월 십이일까지는, 어, 오부제, 이 주간 오부제 실시하니까, 어, 이 기간에는 오부제로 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는 신분증이나 증빙 서류를 지참해서 오프라인으로 또 점, 접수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세한 접수처는 추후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를 한다고 합니다. 자, 제출 서류입니다. 공통으로 제출해야 되는 서류이고요. 이 네 가지는 이제 호-, 홈페이지에서 접속해서, 어, 기재를 하시면 되니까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무급휴직자일 경우에 제출 서류 여기 중에서 이제 택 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두 가지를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제출 서류는 연소득 입증 서류 또 무급휴직 확인서 요 두 개지만 입증을 하시면 되고요. 자, 연소득 입증 서류 같은 경우에는 소득금액 증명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소득금액 증명원이 이천십구 년도를 증빙을 해야 되는데 이천십구 년도는 칠월 이일부터 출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역서를, 어, 뽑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는 통장 입금 내역서 다수인 경우에는 모두 제출을 해야 되는 거 이거 주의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무급휴직 확인, 음, 사업주 확인, 무급휴직 확인서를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관련 서식은 여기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전화 문의가 너무 많아 연결이 어렵습니다. 많이 질문하신 내용을 만들었으니 확인하십시오. 또는 블로그를 통해 질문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여기서 블로그 주소가 나와 있고요. 증빙자료 확보 및 예시 등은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또 유튜브를 통해 동영상 자료도 유월 일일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일 번 붙임 서식 작성해서 올려야 하나요? 어, 신청서, 동의서, 서약서는 온라인에서 신청하는 경우에는 별도로 준비 서류가 필요 없고요. 어, 우리 증빙해야 되는 자료만 첨부하시면 됩니다. 자, 증빙 자료는 어떻게 확보해야 하나요? 어, 아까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거 보시면 되고, 되고요. 모의 확인 시스템 자동 계산되는 건가요? 오월 이십오일부터 운영하는 모의 확인 시스템은 요, 요런 거를 입력을 하시면 입력하신 금액이 요건에 해당하는지 대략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뒤에 가서 모의 확인 시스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어, 지원 대상은 아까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 어, 자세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고용보험 가입자는 지원이 안 되나요? 어, 지금 이 사업은 고용보험이 가입자의 경우에는 지원이 되지 않는 사업이라고 합니다. 특고, 특고 같은 경우에는요. 그 다음에 특고 이 기간에, 어, 활동을 꼭 해야 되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 만약에 이 기간에 소득이 없는 경우, 그죠? 없는 경우에는 감소 기간의 전년 동월, 어, 삼, 사월도 된다고 합니다. 또는 직전 기간 요에 대한 노무 제공 사실 경우에도 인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천십구 년 삼, 사월 또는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일월에도 또 노무 제공한 거를, 어, 첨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때는 특고였는데, 어, 고용보험 가입을 그 이후에 했대요. 자, 보세요. 자, 이천이 기간에 학습지 교사로 근무를 했다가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는 다른 고용보험 가입하는 경우를 했대요. 그런 경우에도 가능하다는 거지요. 그 다음에 일월, 이월부터 일을 시작한 경우 해당 기간 중에 일부만 특고 프리랜서로 활동했음을 입증을 하시면 된대요. 일단 월 오 일 이상 또는 월 이십오만 원 충족을 해야 된대요. 그 다음에 이월부터 일을 시작한 경우 코로나로 인해 소득 매출 감소로 보기 어려워서 지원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 전에 일을 해서 지금 요번에 이월 이후에 내가, 어, 감소를 해서 지원을 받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해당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특고 프리랜서 예시에 포함되지 않은 직종은 지원 대상이 아닌가요? 예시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라도 노무를 제공하고 소득이 발생한 고용보험 미가입자는 전부 다 지원이 가능하다는 거지요.
자, 여기 중에 잠시라도 일을 한 경우 대상이 되나요? 자, 일단 요 기간에 오 일 이상 노무 제공 또는 두 달간 합의 십 일 이상인 경우는 지원이 가능하고요. 또 이 기간 안에 이십오만 원 이상, 두 달간 합쳐서 합의 오십만 원인 경우에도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특고 프리랜서 근무 업종과 사업장이 변동되었어도 가능한가요? 업종이 변동이 돼도, 음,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준이 맞으면. 그 다음에 여러 업체 근무한 경우 서류 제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계약한 업체 모두 해당 서류를 작성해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모두 제출하고요. 일부 업체만 지-, 일부 업체만 제출하여 소득 감소 요건 충족 여부가 달라질 경우 제출할 경우 향후 부정수급으로 다섯 배의, 어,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전부 다 꼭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자, 소득 기준 가구 소득이 백오십 퍼센트 이하인 자만 가능한가요? 자, 소득 기준 다음 요건 중 하나의 요건만 충족이 되므로 신청인 개인 연소득이 칠천만 원 이하라면 가구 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상이어도 지원이 가능, 가능하다는 거죠. 어, 이해 가시죠? 내가 일단 개인 연소득이 칠천만 원 이하다. 그러면은 요거는 안 본다는 거죠. 자, 그 다음 가구소득을 판단하는 기준인데요. 일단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 또는 연매출 이억 원 이하인 경우 가족, 가구소득을 제출하지 않아도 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개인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또는 연매출 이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요 가구소득을, 어, 보지 않는다고 하니까는 필요가 없고요. 요게 만족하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칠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요 가구 소득을, 어, 봐야 되겠지요. 일단, 어, 백오십 퍼센트니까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오 인 가구다. 음, 오 인 가구일 경우에는 요거, 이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 거고, 내가 사 인 가구다. 그럼 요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 거죠. 다음 건강보험료는 요거 노인 장기 요양보험료를 제외한 금액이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소득 감소 요건은 소득 감소에 따라 소득 감소 비율이 차등 적용됨. 자, 아까 제가 일 구간, 이 구간 설명을 잠깐 해, 해드렸었는데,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일단 가구 소득이 백 퍼센트 이하 또는 신청인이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인 경우 또는 연 매출액이 일, 일 점 오억 원 이하인 경우, 여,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 이제 만족하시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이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거를 이제 증빙을 하시면 되고요. 무급 휴일 일수는 총 오, 삼십 일 이상이어야 됩니다. 또는 월 오 일 이상이어야 하고요. 다음 구간 이 번인 경우에는요. 가구 소득이 기준 소-, 중위소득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 또는 자기 연소득이, 어, 오에서 칠천만 원 사이인 경우, 그 다음에 연 매출이 일 점 오에서 이억 원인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내가 감소했다는 것을, 어, 증빙을 하시면 되고요. 어, 총 사십오 일 이상 또는 월별 십 일 이상 무직 일수 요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잠깐 보시면 삼월 무급휴직, 사월 무급휴직 예를 들어서, 어, 받은 다음에 십삼 일 이후에 퇴사를 했어요. 중간에 이제 퇴사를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이십 일에서 십삼 일 총 합산이 삼십 일이잖아요. 음, 총 삼십 일 이상이기 때문에 이때 퇴사를 했더라도 지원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무급휴직일 경우 십오 일, 그 다음에 사월이, 어, 십 일, 그 다음에 오월이 만약에 삼 일이다. 그러면 총 며칠이에요? 십오, 이십오, 이십팔 일이잖아요. 그럼 이십팔 일이면 지원이 불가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총 삼십 일 이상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소득 감소는 어떻게 비교하는지, 자, 소득 감소, 어, 이거 잠깐 앞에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어, 삼월에서 사월 평균 소득 매출이죠. 이제 내가 이제 현재 소득이 만약에 없다. 어, 없을 경우에는 요, 요거를 증빙을 하고요. 과거 소득. 과거 소득에는 요, 요 중에서 가장 유리한 거, 음, 소득이 가장 많았던 걸로, 어, 만약에 소득이 없으면 그냥 아무거나 제출을 해도 감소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이 달에 소득이 있어요. 소득이 있으면은 여기 중에서 하나를 이제 유리한 거를 이제 고르라는 거죠. 이해 가시죠? 음. 소득이 있을 경우에는 유리한 거 고르고, 소득이 아예 없다 그럴 경우에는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소득 기준과 소득 매출액 감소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하는지, 자, 소득 기준과 구간에 따른 소득 감소 요건 또는, 어, 무급휴직일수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 우리 방과후 강사일 경우에는, 어, 뭐 일주일에 뭐 한두 번 가는 경우 요거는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무급휴직자 삼월에서 오월 중 특정 달에 무급휴직일이 몰려있는 경우 지원받을 수 있는가? 자, 예를 들어서, 음, 무급휴직 일수가 삼월에 사 일, 사 일, 사 일 그러면 지금 이제 충족이 안 되는 거죠. 왜냐면 오 일 이상이어야 되니까. 어, 오 일 이상이면 이렇게 충족이 된다는 거죠. 만약 일주일에 내가 한 번 가는 학교다. 한 번 가는 학교는 좀 불안한데요. 잠깐 볼게요. 삼월 달에, 어, 오 주인 학교에는 상관없는데 수목금, 삼월 달에 수목금, 삼월 달에 내가 일주일에 한 번 간다. 그러면 지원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왜냐면 수목금은, 어, 예를 들어서 수요일 날 간다. 그러면은 월 사 일밖에 안 되거든요. 월 사 일 경우에는 지원이 안 돼요. 만약에 또 내가 목요일이다, 금요일이다. 그러면 다 사 일이에요. 그러면은 요게 지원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일단 삼월 달은 오 일, 사월 달도 오 일. 일주일에 한 번 가시는 분들은 지원이 안 될 것 같, 같은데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 삼월 달에 예를 들어서 오 일, 월요일, 화요일 가는 학교를 충족을 했어요. 근데 사월 달에는 또 사 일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오, 사가 돼요. 오, 사. 그러면 사월 달 사 일이기 때문에 미충족으로 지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수요일도 마찬가지고 목요일도 마찬가지고 지금 금요일도 마찬가지고, 그죠? 지금 사 일이 들어가니까 일주일에 한 번 학교 나가시는 분들은 지원이 안 될 것 같고요. 일주일에 한 두 번 이상은 그래도 가야지 요, 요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각각 오 일씩 이상이 돼야 되고, 또는 만약에 네, 예를 들어서 사월하고 오월이 사 일, 사 일밖에 안 돼요. 어, 사 일밖에 안 되는데 다 총 합쳐서 만약에 삼십 일 이상이 된다. 그러면은 무급휴직 일수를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복수급인데요. 이거 중복수급 좀 자세히 읽어볼게요. 어, 코로나십구 지역 고용 대응 등 특별 지원 사업을 통해서 지원을 받는 경우 지급받을 수 없는 것인지, 지원받은 지원금, 긴급고용지원금 백오십만 백오십만 원보다 작다면 차액으로 추가를 지급받을 수 있대요. 아, 우리 요번에 그 오십만 원 그 혹시 신청하신 분들 있죠? 그 오십만 원 신청하신 분들은 요번에 백만 원밖에 지원을 못 받게 되는 거네요. 그죠? 음, 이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신청서를 그대로 제출하면 되는지, 음, 사업의 취지는 유사하지만, 어, 세부 요건이 조금씩 다르대요. 그래서 세부 요건을 확인한 다음에 다시 신청을 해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노무 제공 확인서 같은 경우는 다시 활용해도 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최근 정부에서 실시하고 있는 긴급재난지원금 동시에 받을 수 있나요? 어, 이거는 동시에 수급 가능하대요. 자치단체에서 자체적으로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사업을 실시하여 이를 지원받은 경우 중복 수급이 가능한가요? 자, 소상공인 지원하기 위해 실시하는 사업의 경우는 중복하여 수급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다음 취업 성공 패키지 참여자의 경우 중복 지원 가능하나요? 이건 또 차액 지원 된다고 하고요. 청년 지원 사업, 어, 중복 지원 가능하고요. 청년 구직, 어, 이거는 중복 수급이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긴급복지 지원 사업, 긴급복지 지원 사업 참여자의 경우 지원 금액이 많기 때문에 지원 불가. 어, 긴급복지 지원 이건 지원 불가라고 되어 있네요. 자치단체에서 하는 사업 중 재해 대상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이 있는데 해당이 있으신 경우 보도자료 연락처 문의 바람. 이거는 <laughs> 연락처 문의, 문의하래요. <laughs> 가족돌봄 혹시 하루라도 받으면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는지. 우리 일 일 오만 원 가족돌봄 휴가 이거 받아, 받는 경우 이거 오만 원씩 지원받는 거 있었잖아요. 어, 그거는 지, 제외하고 지급을 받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오 일을 써서 이십오만 원을 받았어요. 그러면 백, 백오십만 원 중에 이십오만 원 빼고 백이십오만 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삼에서 오월 사용한 부분만 제외하고 유월부터 지원받은 금액은 무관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동 돌봄 쿠폰 등 다른 제도와 중복 가능. 어, 이거는 상관없다고 하네요. 다음 고용노동부에서 하는 내일, 난, 내일 배움 카드 등 다른 사업 참여자는 중복이 가능하나요? 또 중복이 가능하고요. 외국인의 경우 지급받을 수 있는 것인가요? 원칙적으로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국민만 지원을 한, 하는데 단 결혼 이민자 십오 세 이상 자녀로 아직 대한민국 국적을 획득하지 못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인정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대한민국 국적이 없는 경우라도 오십 인 미만 기업의 고용보험에 가입한 근로자로서 무급휴일 일수 요건을 충족하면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신청은 한 번만 하면 되는 것인지, 어, 한 번의 심사로 지원 여부가 결정되므로 신청 기간 내에 한 번만 네, 신청을 하시면 되고, 어, 직종별 추가 안내, 대리기사인 경우에는 화면 캡처 업로드, 방과후 교사 한 학교만 고용보험에 가입한 경우 지원이 불가능한지, 어, 일단 이건 사각지대, 고용보험 사각지대에 있으신 분들을 보호하는 사업 취지라서, 어, 고용보험 미가입자만 된다고 하시고요. 방과후 교사 여러 학교에 일한 경우 증빙 어떻게 하면 되나요? 어, 아래 세 가지 서류를 모두 제출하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 사이에 각 학교에 일했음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 어, 방과후, 어, 여러 군데 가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요거를 전부 다 서류를 준비를 하셔야 되겠네요. 저는, 어, 한 개만, 한 학교만 제출하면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아니네요. 다 서, 재료, 서류를 받아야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서류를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 특고 프리랜서 고용 시, 음, 이거는 제가 앞에서 조금 설명해 드린 거랑 중복되니까 그냥 자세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용보험 가입자 무급휴직의 경우 사업주 확인 무급휴직 확인서, 인력 공급업의 경우에는 이런 게 서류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모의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피해가 큰 고용보험 사각지대 업종에 일하고 계십니까? 무급휴직자, 어, 삼월에서 오월 동안 고용보험에 가입된 상태이며 오십 인 미만 기업입니까? 예. 십구 년도 본인 소득은, 소득은 얼마입니까? 그래서 한 삼천 입력해 볼까요? 휴직 일수, 내가 예를 들어 오 일이다. 오 일, 오 일, 오 일이다. 그럼 총 십오 일이다. 어, 자, 전부 다 해당이 되네요. 그래서 지급 요건 해, 비해당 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복 수급 관련해서 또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이, 이거는 앞에서 설명을 했으니까 그냥 나머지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단순히 기아가 입력한 토대로 작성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급 가능 여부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이 기간에 신청을 하세요. 그 다음에, 어, 이 기간에는 오부제 신청 실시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모의 계산하는 거 있으니까 모의 확인해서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신청하기 한번 가볼게요. 음, 유월 일일부터 이제 신청을 할 수 있다. 제출 서류는 연소득 입증 서류, 또 무급휴직 확인서 요 두 개지만 입증을 하시면 되고요. 자, 연소득 입증 서류 같은 경우에는 소득금액 증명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소득금액 증명원이 이천십구 년도를 증빙을 해야 되는데 이천십구 년도는 칠월 이일부터 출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역서를, 어, 뽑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는 통장 입금 내역서 다수인 경우에는 모두 제출을 해야 되는 거 이거 주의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무급휴직 확인, 음, 사업주 확인, 무급휴직 확인서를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엄청 <laughs> 길죠? 긴급고용안정지원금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긴급고용안정지원금 많이 받으셔서 혜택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급여도 못 받았는데, 그죠? 이거라도 받, 받아서 조금, 음, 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네요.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좀 나-, 부탁드립니다. 제가 종합소득신고 요거 올려드렸는데 <laughs> 댓글이 없으셔서 댓글 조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힘이 될 듯 합니다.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